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녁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아멘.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이 주님의 길을 준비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외칩니다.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괜찮아, 이제껏 그렇게 살았는데 뭐 하면서 답하는 건 이 요한 앞에서 가당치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회개하는 사람이라면 우선 자신을 열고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야겠죠. 나도 그리고 우리도 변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으로 우리 속을 채워야 합니다. 그런 다음 주변을 탓하는 대신 자기 집 옷장을 샅샅이 뒤지듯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옛 땅에서 강 건너 약속된 땅을 갈망하던 출애굽 백성처럼 말이에요. 요한이 선포하는 내용은 회개이지요. 회개란 곧 삶의 변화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지 고개만 끄덕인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변화는 계단을 오르듯 한 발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신의 죄를 아프게 깨닫고 고백하고 용서하고 그 힘으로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변화를 우리는 회개라고 부르지요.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가 맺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무엇일까요? 함께 기도합시다. 봄을 기다리는 겨울처럼 우리에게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구유처럼 더러운 마음을 비우고 닦아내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소란스러운 말잔치를 버리고 회개에 합당한 삶의 변화와 희망으로 주님을 기다립니다. 희망이 안 보이는 자리 한가운데 기쁨의 노래를 가져다 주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이익에만 민감했던 저의 마음을 되돌리며 주님을 기다립니다.
남몰래 버려둔 나의 십자가를 다시 지며 성탄의 주님을 기다립니다. 움켜쥐기만 하던 손을 펴 마주잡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요단강 군중에게 회개를 선포하며 희망을 보게 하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 예수여 어서 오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